안녕하십니까. 저는 베트남 단기 선교 간증을 하게 된 김은성입니다. 제가 처음 비전 트립 이야기를 들었을 때 솔직히 제 마음은 선교보다는 해외에 간다는 설렘이 더 컸던 것 같습니다. 선교에 대한 깊은 생각 없이 가볍게 결정했던 제 모습들을 돌아보게 되었고, 준비 기간 동안 기도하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해 주세요. 그리고 이 지역에 복음이 전해지게 해주세요라는 기도가 점점 제 마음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단기 선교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기도 모임과 훈련을 하며 제 부족함이 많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 동안 베트남 단기 선교에 가는 것이 제가 잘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베트남에 도착해서 여러 교회를 가며 처음에는 언어와 문화가 달라 많이 낯설고 긴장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만난 사람들의 표정과 반응을 통해 이미 하나님께서 그 땅에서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현지 분들과 함께 비즈 만들기를 하고 K-팝 공연을 통해 웃고 소통하는 시간 동안 말보다 먼저 다가가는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었습니다. 쌀 나눔을 하며 베트남 교회 성도분들의 감사한 눈빛을 보며 복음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삶으로 전해질 수 있다는 것도 배웠습니다. 이번 단기 선교를 통해 하나님께 쓰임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느끼게 되었고 복음을 전한 시간이 기쁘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대만 단기 선교에 이어 두 번째 선교를 다녀오며 이제는 선교가 단순 특별한 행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제 삶의 태도가 되어야 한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제가 있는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단기 선교가 가능하도록 기도와 후원으로 함께해 주신 김종민 담임 목사님과 당회원 장로님들 그리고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상입니다.